탐험. 정신나간 버스가 온 동네방네를 휘젓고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들을 막아야 합니다. 어이, 버스. 게이. 크레이지 버스 득. 좋아요. 그럼 얼마나 모았나 볼까요? 얼마나 모았나. 팔기. 팔기 없죠. 1200. 일단 한 개씩 사놓을까요? 한 개, 한 개, 한 개. 됐어요. 나가죠. 안녕. 교통수단. 다른 세계로부터 찾아온 폭주족들이 탈취해낸 버스. 본래 번호는 급행2였다고 한다. 지금도 달리고 싶어한다. 야, 언제 달리냐. 새로 득한 거 한번 보죠. 왕벌이 너무 안 좋아요. 창병. 금속물리 공격인 창 혹은 바위물리 공격인 뗀석기를 주로 사용하여 공격하는데 잠재력이 높대요. 좋아요. 버스. 아직 운행시간 아니란다, 야들아. 시동 꺼라. 튼튼한 차체를 바탕으로 적에게 돌진하여 피해를 준대요. 오. 좋아요. 왕벌 대신 버스 한번 넣어볼까요? 왕벌 대신 버스. 좋아, 파티에 넣고 치유. 겔게리. 나중에 이세계 용사도 한번 넣어보죠. 겔게리 너무 좋아요.
오케이. 탐험했으니까 버스도 구했고 다시 계속 스토리 보죠. 이세계 숲속으로 이세계 사냥꾼에게 네네와 로젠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바로 119를 부르려 했지만 네네가 제발 숲으로 가달라 사정하는데요. 숲속에 과연 무엇이 있길래... 너무 깊은 곳까지 온 것 같은데. 쓰레기 냄새가 진동을 하는군. 여기 뭐가 있다는 거야? 숲속으로 가라고 해서 오긴 왔는데 이럴 시간에 119를 부르는 게 더 낫잖아. 이건 악마의 감인데 여기 뭔가가 있어. 그럼 이 주위를 뒤져볼까? 쓰레기 천지지만 주변을 탐색해보자. 얼어붙은 네네다. 숲속은 왜 오라고 했을까? 침대, 돌, 조각상, 표지판. 주의! 계속된 괴생명체 목격담으로 이 숲에 대한 출입 제한 권고가 내려졌습니다. 나무, 깨진 그릇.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거 올라가 볼까요, 그냥? 뭔가 생뚱맞은 표지판이다? 어? 비밀 통로다. 아! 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가나? 엥? 너 언제 여기까지 왔니? 이 비석이 뭔가 수상하군. 비석? 그러게. 쓰레기 천지에 웬... 얼희구, 이것 봐라. 엄청난 마법이 걸린 비석이군. 뭐? 뭐라고 써져 있는데? 뭔가의 주문이야. 뭔가 결계에 대한. 한번 읊어봐. 어디... 거기 누구냐? 당장 떨어지지 못할까?
야, 늑대. 어? 늑대? 늑대가 말을? 또다시 여기를 더럽히러 온 것이냐? 뭐? 그게 무슨... 나는 경고했다. 또다시 이 숲을 오염시킨다면 죽음을 각오해야 할 것이라고. 잠깐. 잠시만. 뭔가 오해가 와. 한동안 잠잠해졌나 했더니 역시 인간들은 믿을 게 못 되는군. 저기, 난 인간이 아니. 이 세계의 악마여, 인간을 데리고 어서 돌아가라. 얘가 악마인 건 어떻게... 나는 이 숲의 수호령, 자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마지막 자비다. 돌아가라! 수호령? 그럼 다른 세계 생물이 아니... 어서! 아, 알아. 아니, 참. 자우님, 진정하세요. 시나몬. 악마. 염려 마세요. 이들은 침입자가 아니에요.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기 있는 것은 우리 주민 네네씨예요. 늘 어디가 나갔다 오시더니 그 이세계 사냥꾼에게 습격을 당하신 것 같아요. 이분들은 네네씨를 구해주신 거예요. 네, 맞아요. 구해줬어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 사는 사람들이 아닌걸요. 여기는 처음 왔어요. 그래. 그럼 일단 치료가 우선이겠군. 여행가님, 저희 마을로 가시죠. 마을이요? 지도상엔 이 근처에 마을이... 잠시 손돌군. 응, 네, 촌장님. 결계여, 잠시 그 모습을 거두거라. 흐. 자, 마을로 가시죠. 고마워, 동차야. 잘 가.
자, 깨끗이 다 나았어요. 다 됐나 보다. 내가 지금 대체 무슨 상황인 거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심지어 전화도 안 터져. 모르겠다. 네네씨는 몸이 튼튼해서 그렇게 크게 무리만 않으시면 괜찮으시겠지만 인간분은 한동안 여기 머물면서 치료를 꾸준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마법으로 인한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은 드물 테니까요. 혹시 곤란하시면. 아니 뭐 내일부터 휴일이니까 딱히 상관은 없는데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죠? 네네씨가 이 마을에 오신 이후부터 간혹 저희를 위해 먹을 것들을 가져다 주셨어요. 그게 어디서 나나 했는데 저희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혹시 배상해야 하는 양이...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알아서 메꿨어요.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저희가 어떻게든... 아니요, 뭐 많이 깨지지도 않았으니 상관없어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복의 벼슬군, 뭐 할 말 없는감? 그래요. 사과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네씨, 왜 그러셨어요? 어떻게든 뭔가라도 도움이 돼야 눈치가 안 보일 것 같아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쉬마, 쉬마. 미안하게 됐수. 그것이 사과요? 눈 똑바로 마주치고 해야 할 거 아니요. 네네씨. 애초에 처음부터 내가 여기 왔을 때 당신네들이 은근히 눈치 줬잖아. 가뜩이나 여론도 안 좋은데 여기 세계 사람들한테 피해나 끼치고 왔다고. 그래서 어떻게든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 근데 거리로 나가면 돌멩이나 맞고.
됐어. 어차피 낯선 곳인데. 원래 세계로 돌아갈 때까지 내가 알아서 살지 뭐. 쉬마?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찾지 마. 너. 저는 하토라고 해요. 물이랑 치료술을 좀 다룰 줄 안답니다. 원래는 저 같은 사람들만 사는 곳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하늘이 갑자기 빨갛게 되더니 정신을 차리니까 이 세계 어느 도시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방황하던 저를 촌장님께서 다행히 발견하셔서 줄곧 여기서 살고 있답니다. 주민분들과 말씀은 다 나누셨나요? 저기 혹시 우리 만난 적 있나요? 아니요. 그렇군요. 하긴 저는 쭉 이곳에 있었는데 사실은 제가 기억상실증에 걸렸거든요. 기억상실증이요? 정신을 차렸을 때 이 근방 숲에서 떨어져 있었는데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심지어 제 이름도. 그럼 당신은 원래 세계가 기억이 안 나겠네요? 네, 돌아가면 좋겠지만 어딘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도 이 마을 사람들 덕분에 외롭진 않아요. 사실 제가 막내였는데 얼마 전에 네네씨가 들어오신 거거든요. 큰일이 나지 않으면 좋겠네요. 쉬마, 쉬마. 그 친구는 아마도 버섯의 세계에서 온 것 같다네. 호호. 나는 유령이라 영혼과 대화를 하기 때문에 나만이 말을 알아들을 수가 있지. 쉬마, 쉬마. 네네군이 걱정되나 보구만. 그려, 그려. 도대체 제가 얼고 무슨 일이 있었나요?
무슨 동화책 속에 들어온 느낌이. 아, 할로 얘한테 안 했지? 반갑구만. 여기 세계 사람이랑 직접 말 섞는 건 처음이구만. 나는 할로라고 하네. 보다시피 둥둥 떠다니는 유령 신세지. 원래 내가 살던 세계는 늘 축제 같았지. 내 친구 중에는 호박도 있었고 뭐. 이렇게 싱그럽고 자연적인 곳은 난생 처음이라 껄껄껄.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게 된다면 아이들에게 사탕을 정말 듬뿍 뿌릴 생각이라네. 많이 놀라셨죠? 대체 여기는 뭐죠? 저를 비롯한 이곳의 주민분들은 전부 다른 세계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갈 곳이 없어 배고파 쓰러져 가던 저희들을 아무 말 없이 받아준 게 바로 이 숲이랍니다. 아니, 정확히는 이 숲의 수호신 자운님 덕분이죠. 아, 그 늑대. 근데 수호신이라면... 그분은 다른 세계의 생물이 아니랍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이 세계를 살아오신 정령분들 중 한 분이시죠. 말도 안 돼. 다른 세계에서 건너오는 것들을 제외하면 우리 세계는 평범한 줄 알았는데요. 우리는 모두 평범하죠. 모두들 각자의 세계에서는 평범한 존재였죠. 어느 날 하늘이 갑자기 빨개지고 이런 낯선 곳에 갑자기 떨어지기 전까지는요. 저기 근처 정부청사로 가시면 이 세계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 주선이... 안타깝게도 이곳의 사람들은 저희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네네씨를 공격한 그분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자운님의 배려 속에 이렇게 안전하게 숨어 지낸답니다. 근데 자운님은 왜 늘 화가 나셨죠? 그저 들어온 것뿐인데도 그렇게 화를... 저희도 알 수 없어요. 단지 한 가지 분명한 건 그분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무언가 깊은 뜻이 있으신 것이겠죠. 그럼 여러분은 저희 도움 없이 계속 여기 숨어서 사실 건가요?
여러분께서 눈 감아 주신다면 저희는 이곳에서 어떻게든 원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을 찾을 예정입니다. 알리지만 또 핑 튀네요. 잠깐만 기다리죠. 잠시만 기다려봅시다. 잠시 핑이 돌아올 때까지만 기다리죠. 얼른 얼른 돌아오렴. 서버가 엄청 불안하죠. 비트가 10,000 갔다가 2만, 4만, 42,000? 오, 다시 안정적으로 됐어요. 자, 다시 시작해볼까요? 알리지만, 아, 걱정 마세요. 정말 그건 저희가 이걸 어떻게 뭐라 하겠어요. 근데 혹시 누군가에게 들키게 되면. 걱정 마세요. 이곳은 결계 덕분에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는답니다. 다른 세계에서 오신 정말 대단하신 마법사분이 만들어주시고 가셨어요. 아, 저희가 알기로 마요님은 다른 세계에서 오신 분들을 배척하지 않고 오히려 함께 풀어나가시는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저는 일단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을게요. 절대로. 맹세코. 대신 만약 도움이 필요하면 여러분께... 물론이죠. 마요님은 저희가 처음 맞이하게 된 이곳뿐이신걸요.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기꺼이. 휴, 좋아요. 좀 정리된 것 같네요. 그나저나 그 네네군은... 아, 네네씨. 글쎄요, 너무 상심하신 것 같던데. 이 마을을 떠나시겠다면 어쩔 수 없지만 너무 신경 쓰이네요. 어찌됐건 저희를 위해서 그러신 건데. 일단은 원래 저희가 쫓던 놈이라 찾기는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그럼 저희는 이만. 아, 네. 근데 우리 춘삼이는 어디... 그러고 보니 손돌군도... 그래서 소악마 반란은 어떻게 됐지? 춘삼님이나 저나 반란에서 중추적인 역할이었죠. 그래. 모두들 그 면상에 번개탄을 꽂기를 바랐지. 모두의 마음이 같았을 겁니다. 다른 모두 악마들의 힘을 합쳐도 이길까 말까 한 존재였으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것은? 마지막에 반란 직전 갑자기 하늘이 빨갛게 되고 정신을 차리니 여기 떨어져 있더군요. 어째서 나랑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같지? 흥? 저희는 서로 여기 떨어진 시기가 다르지 않나요? 힘의 현자로서 지난 오랜 세월 동안 나는 이 숲을 지켜왔다. 이 숲이 더럽혀지는 와중에도 나는 모든 생명이 존중받기를 바랐지. 나의 사명은 생명을 지키는 것. 아무 연고도 없이 핍박을 받는 이들을 무시할 수 없었지.
지금 세계의 벽은 굉장히 불안정하다. 그것이 나를 긴 잠에서 깨웠을 테고, 적어도 이 숲만큼은 오갈 데 없는 이들의 안식처가 되게끔 할 것이다. 뭐 잠시 캠핑 왔다고 생각하죠 뭐. 직원은 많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아마. 이분은 저희가 정성으로 간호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네네군을 찾으시게 되면 네, 바로 데리고 올게요. 그럼 저희는 이만. 손돌군. 응, 네, 촌장님. 결계여, 우리를 뒤덮거라. 읍. 제 인생을 통틀어서 최근 한 달이 가장 스펙타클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도 나름 기구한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저와 마주치는 것들은 계속 제 상식을 뛰어넘네요. 이렇게 터무니없는 세상에서 저는 얼마나 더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만나게 될까요? 사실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괴상한 일에 휘말리게 되었죠. 난민의 마을 등장. 난민의 마을. 난민의 마을. 수호신 자운님의 보호 아래 도시 외곽 숲속 깊은 곳에는 다른 세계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신들의 세계로 돌아갈 때까지 계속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오, 성공. 이곳에 결계를 펼치고 가신 분은 정말 대단한 마법사셨습니다. 제작자분이 브금을 잘하셨네.
쉬마, 쉬마. 오, 이런 젊은이 다시 보게 되어 반갑구만. 이건 뭐지? 큰 비석이 있어요. <laughs> 그 와중에 갤갤이 위압감. 최근에 마이노씨가 기억을 찾고 싶다고 나가셨는데 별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네네씨도 그렇고. 혹시 치료를 받으시고 싶으신 건가요? 아니요. 언제든지 오세요. 마요님이라면 언제든 괜찮아요. 그나저나 네네씨는 무리하면 안 되실 텐데 대체... 마요씨, 그동안엔 뭐 별일 없던가요? 아, 저 동상이요. 조금은 더 있어야 될 것 같대요. 그래도 여기 꽤 괜찮은 곳이네요. 어릴 적 동화책 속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되게 편안하고 다시 속세로 돌아가는 게 싫어질 정도로 말이에요. 이렇게 템, 쉴라유키의 사과. 이게 나중에 이벤트를 발생시킬 수 있나요?